어제 남은 그 <laughs> 장어가 너무 커서 이제 무서워서 이거를 조그맣게 다 잘랐어요. 조그맣게 자르고, 그 다음에 이게 뭐냐, 요거는 이제 그 <laughs> 도시락 까먹다가 이게 회사에서 준 건데, 이게 옛날에 그 양념된 그 야채 넣고 한 그 참치 뭐 그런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고추장 범버, 고추장 그거예요. 그래서 먹다가 못 먹고 그거 들고 갔거든요. 그래서 밥에 막, 밥 막 해가지고 여기다 옛날 생각 나갖고, 우리 어렸을 때 청소년 시절에 이게 유행했었거든요. 돼지고기에다가 고추장을 이렇게 볶아갖고 비벼 먹는 거 엄청 좋아했어요. 동생들이. 입맛 없을 때 이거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생각나갖고 여기다 이제 장어 남은 거 한 덩어리 잘라서 올리고, 저 깻잎, 깻잎 이거 있어서 산 거 이거 이제 얹어 먹고, 아까 이거, 이것도 장아찌도 우리 총무님 어머님이 하신 건데 좀 오래 냉장고에 놔두니까 이게 뭐라 그러나 마켓이랑 달리 이렇게 물을 먹어가지고 맛이 달라져서 제가 양념을 더 해가지고 좀 더 간간하게 해서 이렇게 막 무쳤을 때랑 이게 맛이 다르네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, 이제 요거랑 이렇게 해서 두부 졸인 거 이렇게 하고, 이제 된장 남은 거 또 익혀서 이거 먹고, 찌개도 지금 김치찌개도 더 양념 더 해갖고 먹고 있거든요. 졸이고 있거든요. 아휴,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점심 먹겠습니다.